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구원의 징검다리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렸을 때의 생각이 떠오르게 됩니다. 하루의 고단함을 위로라도 하듯 서쪽 하늘에는 저녁 노을이 신비롭게 펼쳐지는 어느 날, 저는 산책을 하다가 어, 어렸을 때는 그 이제 저희 앞에 보면은 냇가가 있는데 징검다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어, 저녁 노을이 신비롭게 펼쳐진 그날 저는 산책을 하다가 징검다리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초저녁 시간이라 아, 이제 징검다리를 건넘에 있어서 전혀 잘 보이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지 않고 그냥 장, 장난기 삼은 나머지 성큼성큼 징검다리를 건너다가 그만 이제 물때가 오른 것을 모르고 미끄러져서 물에 빠지고 말았던 그러한 기억이 있습니다. 풍덩 빠지니까 물론 옷도 다 젖었지요. 그리고 다리는 돌에 부딪혀서 상처가 났고 즉시로 부풀어 오르면서 멍이 시퍼렇게 들어서 절룩절룩하면서 집에 돌아갔던 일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이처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징검다리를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에 놓여있는 징검다리는 언제나 불완전합니다. 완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때로는 세상이 만들어 놓은 징검다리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만든 모든 다리는 항상 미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고요. 그리고 미끄러지면서 많은 상처와 마음의 멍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오늘 예배에 참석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에게는 따라합시다. 흔들리지도 않고
흔들리지도 않고
미끄럽지도 않는 완전한 징검다리가 있습니다.
미끄럽지도 않는 완전한 징검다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배에 참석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누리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에게는 전혀 흔들리지도 않고 그리고 미끄럽지도 않는 완전한 징검다리의 역할을 하는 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그리고 미끄러지도 않도록 우리의 오른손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는 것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인간은 너나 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의인처럼 살고 아무리 거룩한 모습을 보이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또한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 저 사람은 법이 없어도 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죄송합니다마는 그 사람 역시 하나님 앞에 죄인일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생각을 하는 것이 죄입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을 하는 것이 죄입니다. 죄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런 행동을 하는 그 모습이 바로 죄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완벽한 그러한 징검다리를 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단절, 하나님과 사람과의 단절된 관계를 연결해 주시는 구원의 징검다리가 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크게 한번 따라합시다. 나타나는 사랑입니다.
나타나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은 나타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기서 나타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은 표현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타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표현하지 않으셨고 나타나는 사랑을 실천해 보이지 않으셨다면 우리 인간은 죄로 인하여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고 죄로 인하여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표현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이 떠오릅니다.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한번 찬양 드리면서 주님의 사랑을 한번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아버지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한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말씀드린 것처럼 나타나는 사랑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표현된 사랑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표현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자신의 사랑을 정말 적극적으로 강력하게 표현하셨고 나타내셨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는데 어느 정도 사랑하셨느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하늘의 복을 받은 이들이 오늘 예배를 참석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자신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전부이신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정확하게 보여주셨고 나타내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뿐만 아니라 성경에 보면 거리에 핀 들꽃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보여주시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입니다. 크게 한번 따라서 할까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할렐루야.
아멘.
거리에 핀 들꽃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표현되지 못한 채 우리의 마음에 묻어놓고만 있는 사랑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아멘.
이제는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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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지 못했다 할지라도 예수 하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실천적인 사랑의 모범을 우리가 이제 배우면서 우리는 생명과 건강이 다할 때까지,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정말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랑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한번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표현하며 삽시다.
오늘부터
아멘.
아멘.
실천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마음속에 그저 그냥 간직만 하고 있으면, 묻어두면은 절대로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겁니다.
아멘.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할 때 거기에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럴 때 우리가 부르는 또 하나의 찬양이 있습니다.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하리라.
아멘.
한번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사랑 얼마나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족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할렐루야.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산성의 가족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열매가 맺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으로 놓여진 구원의 징검다리를 건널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크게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옆을 바라보지 말아야 됩니다.
옆을 바라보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뒤를 우리가 바라보지 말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구원의 징검다리를 우리가 건넘에 있어서 정말 우리가 옆을 바라보고 뒤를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면 이러한 성도는 믿음의 승리자가 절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옆을 바라보지 말고 또한 뒤를 바라보지 말며 오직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신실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도님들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셔서 아무리 힘들고 고달프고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접근해 온다 할지라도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오른손을 강하게 붙잡아 주셔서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승리케 하시며 무사히 징검다리를 건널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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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은 집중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로 집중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집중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시선과 나의 시선이 마주치는 자리를 갖다가 우리는 집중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만 바라보고 집중하며 정말 구원의 징검다리를 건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구원의 징검다리를 건널 때는 반드시 말씀의 빛을 들고 건너가야 됩니다.
아멘.
캄캄한 밤에는 징검다리를 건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어둠을 물리치는 빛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믿음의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구원의 징검다리를 우리가 한 걸음씩 한 발 한 발자씩 우리가 건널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성도들에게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무사히 구원의 반전에 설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밝은 눈동자와 같이 보호해 주실 것이고 잠시 잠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그러한 것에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졸졸 흐르는 시냇가에 놓여있는 징검다리를 건너는 아이는 어떨까요? 엄마 품에 포근히 안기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의 징검다리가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집중하며 말씀의 빛을 가지고 하나님 품에 포근히 안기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반드시 이기게 하시고 그 징검다리를 건널 수 있는 용기와 승리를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